안녕하세요, 껀바디예요. 오늘은 우리 인체의 식욕조절 호르몬이죠. 렙틴과 그렐린에 대해서 아주 심플 심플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이 두 호르몬은 길항적으로 작용하면서 체중 조절을 하는 데 있어서 한 자리씩 차지하고 있답니다. 먼저 렙틴. 렙틴은 식욕을 억제하고 에너지 대사를 활발하게 해서 지방 분해를 촉진시키는 역할을 하는데요. 반면 그렐린은 배고플 때 에너지 대사를 억제하고 식욕을 자극함으로써 체내에 지방을 축적시키는 작용을 한답니다. 그럼 이 두 호르몬이 상호 보완적으로 길항작용을 잘 한다면 우리네들에게 왜 비만이 생길까요? 바로 그렐린은 우리 몸에 steadily, 꾸준하게 작용하는 반면에 렙틴 호르몬에는 내성이 생길 수 있어서 그렇답니다. 이를 쉽게 설명해 드리자면 과식이 습관화되고 이 습관이 지속되면서 렙틴 호르몬에 대한 내성, 즉 저항성이 생기게 되어서 많은 분비가 되지만 반응이 둔감해지고 무감각해지게 되는데요. 한 번만 부르면 뒤돌아보던 철수가 열 번을 불러야 알아듣고 뒤돌아본다고 생각하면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 부가적으로 렙틴 내성은 일반적인 내성과는 다르게 능동적으로 식욕을 낮추는 방식이 아니라 일정 수준보다 적은 양이 나오면 식욕을 높이는 것에 가깝답니다. 자, 여튼 그럼 우리가 건강하게 이 호르몬들을 다이어트에 활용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먼저 그렐린 호르몬과 관계에서는 굶는 다이어트 하지 않기, 아침 잘 챙겨 먹기, 그리고 네다섯 시간 간격으로 규칙적으로 식사하기가 있고요. 렙틴 호르몬과 관계에서는 천천히 씹어 먹기, 숙면하기가 있답니다. 그럼 오늘부터 실천해 볼까요?